Peacefully now he slumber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eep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umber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eeps.
이사야 27장 1절 말씀 봉독합니다. 이사야 27장 1절 말씀입니다. 같이 봉독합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그의 견고하고 크고 강한 칼로 날랜 뱀 리워야단 곧 꼬불꼬불한 뱀 리워야단을 벌하시며 바다에 있는 용을 죽이시리라. 아멘, 아멘. 27장으로 넘어갔습니다. 오늘 말씀은 종말론적인 한 날에 죄악의 원흉인 리워야단에 대한 형벌을 예언하는 것을 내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리워야단을 벌하신다 했습니다. 벌한다, 이 파카드 히브리어는 계속 이 이사야서에서 반복되는 단어인데요. 직접 찾아가 방문하여 징벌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벌하신다 이 뜻이 아니고 찾아가서 벌하신다. 소위 방문 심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철저한 심판입니다. 정확한 심판입니다. 1대1로 방문해서 그 죄인을 정확하게 죄를 알려주고 진단하고 죄만큼 심판하는 것입니다. 견고하고 날랜 뱀, 꼬불꼬불한 뱀, 리워야단을 벌하신다 했습니다. 리워야단은 여러 가지 해석이 있습니다만은 세력이 강하고 교활한 악의 세력을 말합니다. 사탄과 사탄이 부리는 세상의 악의 총칭을 말한다 할 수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직접 찾아가 대면하셔서 하나도 남김없이 악한 자의 죄악을 조목조목 심판하신다는 말씀입니다. 리워야단을 심판한다는 것은 바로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탄과 사탄이 부리는 모든 죄악을 방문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러니까 심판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항상 강조하는 것은 정확한 심판, 하나도 빠지지 않고 죄만큼 심판, 죄대로 심판, 그리고 억울한 사람이 없어야 하고, 그리고 요행이 피하는 사람도 없어야 되고, 죄는 죄로 철저하게 심판을 받아야 되는데, 그것을 하나님께서 오늘 방문 심판이라는 그런 단어로 설명하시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크고 강한 칼로 벌하신다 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리워야단을 벌하실 때 사용하실 도구에 대한 말씀입니다. 칼에 대해서 세 개의 형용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견고하다, 견고한이라는 그 말을 쓰고 있습니다. 못이 사납고 거친 상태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견고해서 조금도 봐주는 것 없이 예리하게 작동하는 칼입니다. 큰 칼이라 했습니다. 크다고 하는 것은 양과 수요가 대단하며 그리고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칼은 칼이 돼 효과 만점의 칼입니다. 한번 싹 하면 완전하게 베어지고 실수함이 없는 칼이죠. 강한 칼이라 했습니다. 매우 막강해서 절대로 굽혀지거나 부러지지 아니한 칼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칼로서의 완벽한 기능을 구비한 칼입니다. 조금 더 실패함이 없이 완벽한 심판으로 벌하실 것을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심판하실 때 조금도 심판의 허점이 없을 것이라는 말씀이죠. 그래서 그 심판에 대해서 누구도 이건 조금 불공정한 것 같다. 저 사람은 나보다 죄를 더 많이 졌는데, 그리고 나는 죄 이런 죄는 없는 것 같은데 하고 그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따질 수 없게 정확하고 허점 없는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심판은 완전한 심판입니다. 세 번째로 여호와께서 바다의 용을 죽이신다 했습니다. 바다의 용은 리워야단의 다른 호칭입니다. 벌하신다는 동사를 다시 다른 단어로 반복하고 있습니다. 앞에서는 벌하시며 뒤에서는 죽이시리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심판의 결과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죄악을 자행하는 모든 사람을 심판하신다는 말씀입니다. 벌한다, 벌한다는 말, 생명을 빼앗는다는 뜻입니다. 더 이상 활동할 수 없는 상태, 존재하지 않는 상태로 만드는 것이죠. 그러니까 죄를 벌한다, 죄악을 벌한다, 리워야단을 벌한다 할 때는 완전히 다시는 활동하지 못하게 꽉 묶어놓는 것입니다. 그리고 존재감이 없게 만드는 거죠. 죄라는 존재가 더 이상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사탄과 죄악을 더 이상 존재하지 못하게 활동할 수 없게 심판하실 것을 말씀합니다. 온 세상의 주권자이신 여호와께서 죄악의 원흉들과 죄인 모두를 심판해서 소멸시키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20장 44절 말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망도 여호와의 심판으로 불못에 던져진다. 사망 권세가 사람들을 죽게 하고 또 죽음으로 몰고 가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사망도 심판해서 불못에 던져버리면 그냥 완전히 끝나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망도 없는 거죠. 마지막 때 새하늘과 새 땅이 열리면 사망이 없습니다. 왜요? 사망도 불못에 던져져서 심판을 받기 때문에 더 이상 활동하지 못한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악과 죄악 그리고 사탄과 모든 죄악의 그런 세력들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철저하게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용을 벌하시며 죽이시리라 두 번 반복해서 벌하고 죽인다. 존재감이 없이 완전히 완전히 하나님께서 없애버리신다라고 하는 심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온 세상의 주권자이시고 온 세상을 판단하시고 심판하실 심판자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은 뭘 말합니까? 하나님께서 그만큼 권세가 있으시다는 거죠. 권세가 있어야 심판을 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 권세가 없으면 심판한다 할 때 코 웃음을 치고 말죠. 한번 해보시오. 이렇게 하고 웃고 말죠. 그리고 무시하죠. 왜요? 권세가 없으니까. 그렇지만 권세가 충만하시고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 할 때 이렇게 철저하게 심판하신다고 말씀할 때 누가 비웃겠습니까? 비웃는 건 자유지만 심판당하는 건 필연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죄악에 대해서 방문 심판하신다 그랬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 죄인들 한 사람 한 사람 빠지지 않고 다 찾아가셔서 그 사람의 죄를 다 드러내시고 그 심판을 철저하게 하신다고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심판하시면은 빠져나갈 수가 없고 철저하게 하십니다. 아주 그냥 혹독하게 하시고 철저하게 하시고 그 다음에 제대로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인은 살 수가 없습니다. 죄를 짓고는 하나님 앞에서 절대로 온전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하나님의 권세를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권세를 기억하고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고 또 하나님의 그 권세 아래 우리가 사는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권세를 우리가 누릴 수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의 권세 아래 우리가 들어가서 암탉이 병아리 그 어미 닭 품속에 병아리가 들어가는 것처럼 하나님 우리 품 권세 아래 들어가서 우리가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는, 그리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시는